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삼 일 next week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피씨이 물가지수입니다. 지난주에 물가가 예측치에 충족했기 때문에 피씨이 물가지수가 그렇게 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상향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얘가 안 튄다고 했을 때 주- 못 오르면 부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이크론 실적이 금요일날 나옵니다. 반도체 마이크론이 실적이 꺾이지 않아야 되는 거고요. 꺾이지 않고 좋게 나온다면 우상향이 가능합니다. 페덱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물동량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물량이 줄어들면은 전체적인 경기가 안 좋은 시그널이고, 페덱스가 실적이 좋고 그거에 대해서 언급이 된다고 하면 이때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주초에는 제조 활동 지수입니다. 여기 있는 제조업 활동이고 제조업 지수 있죠. 이 두 가지가 나오는 거에 따라서 시장이 움직일 건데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대로 전반적으로는 금요일 날 있는 마이크론 실적과 피씨이 물가지수, 금요일에 초점을 맞춰서 갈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난주 금요일 날 상승폭을 반납했다. 선물 옵션에 상승이 됐던 걸 이제 반납을 했던 거고, 다음 주는 이 하락폭이 얼마나 잘 받아내느냐, 그 싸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지수 보고 마무리할게요. 어, 여기서 이 고점을 돌파했어요. 여기서 돌파 못할 것 같았는데 돌파를 했고, 근데 우습게도 이게 돌파하자마자 바로 내려와 버렸어요. 그래서 오히려 부정적이고요. 어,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노란 선을 지켰기 때문에 이 노란 선까지 삼백칠십 원짜리가 중요한 구간으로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깨져버리면 새로운 삼선에서 내려오는 그 높은 산이 됩니다. 그러면 언덕배기로 한번 여기서 튕겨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그런 모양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이제 하반기 하락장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가 지금 공매도 금지가 나름의 호재를 만들었다. 그렇게 보이고 있거든요. 그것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KOSDAQ은 힘이 없어요. KOSDAQ은 지금 좋은 종목들은 다 빠져나오고 공매도를 받거든요. KOSDAQ도. 그러다 보니까 힘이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공매도에는 매 장사 없다는 그런 시그널이다. 그런 거에 일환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서로 이제 이거는 약간이 아니고 우리 종가고요. 어, 달러를 한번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달러 칠월물 보시면은 고점이죠. 이게 다시 이 고점을 돌파를 할 수 있어요. 돌파를 하게 되면 지금 투자하는 걸 조심스러워 하셔야 됩니다. 지금 느낌이 어떠냐면 미국 시장이 너무 잘 나가서 미국으로 전 세계의 돈들이 들어가면서 달러 가치가 높아지고 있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깨지면, 저번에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작년에도 어, 어, 재작년에도 어, 우리나라는 망한다, 미국이 좋다 해갖고 미국 가니까 미국이 가라앉기 시작했거든요. 그게 하반기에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미국 투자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진짜 타겟팅하는 종목들, 어, 엔비디아도 이제는 조심해야 되는 종목이 가까워지는 것 같기 때문에 타겟팅해야 될 종목들로 어, 대응을 해주셔야 됩니다. 확실한 호재가 있는 종목들 위주로 들어가시고, 엔비디아는 아, 모르겠어요. 지금 매수를 하라고 하면 저는 못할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 관망 대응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 next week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